저희 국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아직도 의심하고 궁금해하는 것이 과연 총리께서 되기 전이죠. 12월 3일 계엄의 날, 계엄 당일날 뭘 하셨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날 표결 참석했습니까?
네, 제가 막 들어오는 순간 표결이 끝났습니다. 제 바로 옆자리가 당시 이재명 대표입니다.
아니, 참석했냐고 여쭤봤는데 표결 못했지요.
그렇습니다.
여기 국회의사당이 총리 지역구 아닙니까?
맞습니다.
자기 지역구에 그런 일이 있는데 어디 계셨습니까, 그때?
제가 그날 몸살이 나서 주사를 맞고 그날 늦게 문을 두드리는 걸 듣고 그리고 담을 넘어서 딱 들어와서 도착을 하는 순간 바로 옆에 있던 이재명 대표께서 그 시간에는 집에 있었죠.
어디 계셨냐고 여쭤봤습니다. 집에서 뭐하고 계셨다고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기 대변인입니까? 부의장님 시간 좀 멈춰 주십시오.
네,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형동 의원님 말씀하세요. 말씀하시면 조용해집니다.
예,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그러면 그 최초 보고를 받은 게 언제입니까?
하여간 제가 문 두들기는 거를 듣고 깨서 나와서 차를 타고 이동해서 담을 넘고 들어와서 지하로 와서 저쪽 문으로 들어와서 자리에 앉는 순간 딱 표결이 끝났습니다. 그거는 보시면 압니다.
아니, 그 부분은 차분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바로 그때 옆에 계시던 이재명 대표께서 계셨고, 아니 그냥 말씀드렸습니다.
언제 귀가해서 언제 국회로 다시 들어왔는지 말씀해 보세요.
아니, 지금 이게 무슨 뭐 검사 취조하시는 것도 아니고 제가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있는 그대로.
그럼 귀가를 언제 하셨습니까?
무슨 귀가 말씀이십니까?
아, 댁에 계셨다면서요?
네.
그러면 국회에 있다가 귀가하신 거 아닙니까? 귀가하신 거 아닙니까?
그날
예.
그랬겠죠? 예. 저녁 시간쯤 귀가했어. 그날
저희가 굉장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은 국회의사당이 있는 지역구의 총리가 그날 저녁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다른 그 누구보다 더 늦게 파악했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거리상으로 가장 가까운 곳입니다.
저기 김 의원님,
예, 말씀해 보십시오.
너무 복잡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예.
그냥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아마 기록도 있을 겁니다. 그날 아침에 제가 몸살이 나서 주사를 맞고 그날 저녁에 일찍 잠들었다가 나중에 문을 두들길 때 제가 전화가 안 돼서 보좌진이 와서 문을 두들겨서 그래서 나와서 그때 저희 집 앞에 검은 세단도 있었는데 차를 타고 와서 국회를 한 바퀴 돌고 담을 넘어서 지하로 해서 저기 딱 들어가는 순간에 바로 옆에 계시던 제 옆자리에 이재명 대표가 지금 막 투표 끝났다고 뭐 그냥 있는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끝나자마자 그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는 기자회견에 참여했고 그렇습니다.
지방에 있던 분들도 그리고 수도권에 있던 분들도 많은 분들이 국회로 오셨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궁금하시면 그것이 아니라 무엇이 문제다라고 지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유감이라는 것은 문제죠. 지역구에 있는 가장 가까운 데 계셨던 의원 신분으로서 계엄 당시에 제일 먼저 오셨어야죠.
네, 죄송합니다. 제가 지역구에 있었는데 그날 마침 몸살이 났던 것, 주사를 맞고 잠들었다가 늦게 출발했던 것.
정식으로 한 번쯤은 유감을 표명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PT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니, 어디 가? 앞쪽으로 넘겨주세요.
김 의원님, 대단히 죄송한데요.
아니, 요거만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네, 말씀하시죠.
작년이죠. 8월 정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계엄에 대한 계엄을 할 것이다라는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 근거가 무엇이며 어디서 근거를 확인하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공개적으로.
예, 한 번 더 말씀해 주십시오.
첫 의심은 김용현 장관의 인사로부터 굳이 필요가 없는 시기에 적절치 않은 인물을 인사한 것이 왜일까라는 의문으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정황을 파악하기 시작했고, 거기서부터 윤석열 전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이라는 용어를 최초로 국민들을 포함한 비판 세력에게 사용해서 사실상 그 반국가 세력을 척결 대상으로 보고 있었던 것이 7차례, 8차례 아무도 그때 주목하지 않는데 그것을 확인했고, 그리고 알다시피 윤석열, 김건희 등등의 집단이 가지고 있는 무시무시하고 지독한 권력욕, 절대 권력을 놓지 않을 것이고 어떤 일이라도 할 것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여러 가지 정황을 통해서 알 수 있었고, 그리고 그 이후 국감에서도 저희들이 공개하고 지적했습니다마는 이른바 충암파로 통칭되는 그 세력들의 몇 차례의 불법 모임을 저희들이 확인했기 때문에 그것을 제기했고 그것을 지적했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그에 대해서 당시 김 의원님이 포함되고 속해 있는 국민의힘과 당시 용산 측에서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부인했고, 저희들은 계속 경고했고.
특검의 수사가 매우 광범위한데 본의원의 제안은 이렇습니다. 계엄이 왜 발생했는지, 왜 했는지에 대해서 소상히 밝힐 필요가 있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드리면서 계엄 전후에 표결에 참여했건 안 했건, 어떤 의미에서는 표결에 참여 안 하는 분이 안 했던 분들 중에는 계엄의 사전 내용을 알고 있었지 않겠는가, 이거는 유불리를 떠나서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보면 김어준 씨 방송에 나가서도 발언을 동일하게 하셨고요. 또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렸는데 김 의원님 아까 제게 네네 말씀.
또, 예. 제가 먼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총리께서 직접 이런 취지의 법률안도 발의를 했습니다. 체포되어도 계엄 당시에 국회의원이 즉시 회의에 참석할 수 있도록 행정기관이 필요한 조치를 취하도록 한다라는 취지의 법률안도 발의를 하셨더라고요. 이런 정황을 봤을 때 우리 총리께서는 당신께서 직접 말씀하시다시피 미리 계엄에 대한 내용을 상대적으로 소상하고 구체적으로 알고 계셨지 않는가라는 의심을 합니다. 저는. 제 의심이
그래서 제가 혹시 윤석열 전 대통령하고 모의를 해서 <laughs>
그런 취지는 아닙니다. 예, 내가 모의를 했다는 취지 어떻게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그러면 혹시 김혜경 씨라든가 다른 분들이 제게 아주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뭔가를 설명했다는 뜻인가요?
특검의 광풍이 불고 있는데 수사의 선상과 대상이 국민의힘과 국민의힘 측만 향해서는 안 된다는 취지의 말씀을 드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표결에 참석하지 않았다라는 그것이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수사선상 대상인데요.
국민의힘이 당사 지금 수색과 관련해서
민주당에도 똑같이 적용돼야 하지 않겠냐라는 말씀까지 아울러 드립니다.
당사 수색과 관련해서 갖는 당혹감에 대해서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만은 지금 말씀을 들으면서는 평소에 제가 알고 있던 우리 김 의원님과는 다른 비교적 좀 적반하장적 무논리로 들어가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도 평소에 존경해왔던 총장님의 모습은, 총리님의 모습은 아닙니다.